정확히 여기까지 나와.
안녕하세요, 밀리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먹다가 울게 된 광주의 서울곱창집입니다. 이곳의 내부입니다. 일요일 오전은 역시 전국 노래자랑입니다. 이곳은 50년 된 노포인데요. 백종원의 3대 천왕이 나와 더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곱창과 국밥 주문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니?
좋아요, 이거. 구독, 구독, 좋아요.
하지 마, 이씨.
어, 미안. 아, 벌써 나왔네?
언니 맥주 시킬까? 저희 맥주 하나만 주세요.
언니 이거 하나 더 시켜.
사이다도 하나만 주세요.
어머, 제가 알던 곱창이 맞나 싶습니다. 저는 고추장 양념에 빨간 돼지곱창만 봤었는데 이런 간장 양념 베이스의 돼지곱창을 처음 봤었어요. 곱창 보자마자 이 집의 50년 내공을 알 수 있더라고요. 이 곱창은 양념을 발라가면서 석쇠에 5번 정도 구워내신다고 하시는데요. 1대 사장님이 시어머니, 지금 현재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 2대 며느님이 운영 중이신데요. 1대 사장님께서 양념을 절대 아끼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게 묻어납니다. 허벌나게 맛있는 국밥이 나왔습니다. 곰탕 같은 맑은 국물이었고 토렴을 해서 주셨습니다. 전라도 돼지국밥의 특징은 콩나물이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국밥에는 파, 콩나물, 곱창이 들어가 있는데 곱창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도 돼지 냄새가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정말 시원하게 맛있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 국밥 때문이라도 올 것 같은데?
아니, 국밥도 진짜 맛있어.
어. 어쩜 이렇게 맛있지?
아, 진짜 푸짐하다.
응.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맛입니다. 곱창의 맛은 식감은 쫄깃한 게 곱창하고 족발의 맛인데요. 근데 양념갈비 맛이 나더라고요.
행복해?
응. 진짜 행복해. 정말 행복해. 서울 가기 싫어.
어? 여기 살아.
아. 여기 살아. 우리 집에 같이 살자.
응. 좋아.
아니, 여기 취직하고 싶다.
어? 나도.
아니, 여기 곱창집에.
어? 나도.
아, 새우젓 누가 다 먹었냐? 어? 김치에다 먹을래?
왕해, 왕.
행복해? 와, 됐어, 그러면. 나도 행복해. 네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
나 사실 너무 기대를 해서 실망하면 어쩌나 했거든. 그걸 뛰어넘어버려. 진짜 맛있다. 쌈이랑 진짜 맛있다.
어, 쌈이랑 먹으니까 진짜. 와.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나는지? 그런 맛 안 나게 생겼는데, 그치?
야, 인생곱창이야.
진짜 맛있다. 근데 국밥도 진짜 맛있어.
응, 응.
만나기만 하면 돼지곱창 먹는 저희 셋이 감탄하면서 먹었습니다.
언니 우는 거 아니야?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음식 끊기면 죄 짓는 겁니다. 마동석이 잡아갑니다. 하나로 포개서 마치 새로 시작한 것 같은 느낌으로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 예.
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되게 알아서 주시네.
응.
여기 언니.
어, 어메. 주소코리요.
이제 다시 시작했네.
응,
근데 이거 상추 두 개 싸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전 중국 같네. 맞아, 이거 그거 끝나고 해. 전국 노래자랑. 잘.
소중한 사람들과 즐거운 식사를 했습니다. 징하게 맛있는 서울곱창. 서울곱창인데 왜 서울엔 없는 걸까요? 아, 너무 아쉽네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